하여튼 저 미친놈 저거 진짜.
주정뱅이 주정뱅이.
전 춤. 전 춤.
아, 홍 박사님은 아세요? 홍 박사님은 아세요?
희관이 잘한다.
엠브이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만장일치.
충암고 삼 차전 엠브이피는 만장일치입니다. 형들 멱살 잡고 승리로 이끈 류현인 선수입니다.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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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류현인! 류현인! 야, 찌르고! 찌르고!
재영아, 여기 춤춰야 돼.
신고식.
저 신입생 환영회처럼 저 앞에서 춤, 춤 한번 춰.
전 춤. 전 춤.
감독님 앞에, 감독님 앞에.
감독님
감독님 앞에 춤춰야지. 감독님 앞에 춤춰야지.
심사위원 짠듯이 전원 일 위였고 감독님의 원픽이었습니다. 신재영 선수. 감독님, 어떤 부분 때문에 뽑으셨나요?
춤 잘 추네. 춤 잘 추네.
아, 오케이.
춤으로 뽑힌 거야?
춤으로 뽑힌 거야?
잘 못하면 응원석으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도 쳤어?
네. 알겠죠? 네, 같이, 같이 활동하시면 됩니다.
춤, 춤 한번 춰야 돼. 춤, 춤 한번.
두 손으로 기를 죽여요.
오 초, 오 초 동안 춤. 카메라 보고 시작.
유튜버!
유튜버네!
진짜 유튜버! 유튜버!
유튜버네!
진짜 유튜버! 에? 와, 대박이다, 진짜 유튜버!
유튜버. 아니, 최강야구 이제 조회수 올리려고 유튜버를.
유튜버!
뭔데?
백오십 유튜버, 백오십 도 유튜버.
뭐야? 이선출인데 백오십 이
어, 백오십 말이 돼?
아, 같이 올라오겠네.
돼. 어떻게 그게 가능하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춤 한번 추셔야 됩니다. 춤 한번 추셔야 됩니다.
자, 자리 앞에서
백구십칠에 앉으세요.
해운대 바람개비야?
어, 슬라이드장 짓고 있네.
누군데?
우리 딸이다.
예뻐 예뻐 귀여워.
아, 근데 뭔가 느낌이 되게 색다를 것 같아. 물론 난 딸이 없지만 딸이 만약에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아빠 응원하러 오고 이러면 약간 기분이 뭔가 다르잖아. 어, 뭐 한다.
하여튼 저 미친놈 저거 진짜.
주정뱅이 주정뱅이.
정근우 선수의 딸의 공연이었습니다. 아, 얼마나 뿌듯할까요? 에.
다섯 번의 투구 십 점입니다.
두 개 이상만 맞추면 되는데.
일 점 차이가.
아이씨, 그만해! 그만해!
아, 홍 박사님은 아세요?
홍 박사님은 아세요?
희관이 잘한다.
면으로 출발해봐. 다시 명 여기. 그렇지. 이거로 얼굴 여기. 이거로 얼굴 여기. 이리 갖다 놔. 얼굴 여기. 이리 갖다 놔. 얼굴 여기. 이리 갖다 놔.
네.
이렇게. 그래. 이거가 보통 내가 올린 피구나. 해봐. 이거, 이거가 보통이야. 와. 네. 빨라야 돼.
와.
탱 울렸다 가라.
스트레칭 하러. 성권이 안 나가? 홍구 안 나가?
나가야죠. 마실 한번 나갔다 와야죠.
가자. 장충 장충.
네.
대장충.
가시죠.
Let's go.
Bro, let's go.
Yeah. 자, 여러분들 이제부터 몬스터즈 댄스 타임을 몬스터즈 댄스 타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춤을 열심히 추시면 바로 선물을 드립니다. 그러면은 춤을 춰야 춤을 춤을
와, 춘다 춘다.
이제 다음 분 들어갑니다.
카메라 비치면 저렇게 추면 어떻게
마지막 한 번만 더 하고 끝낼게요.
제가 제가
와, 누구야 누구야?
장시원, 장시원, 춤! 오! 장시원, 장시원, 춤! 오!
쳐요, 쳐요.
눈가로, 눈가로! <laughs> 눈가로!
진짜 야구 좋아하는 사람 같아. <laughs> 사직 야구장에 있는.
아, 나가야 되네. 아.
토스 부드러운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형, 가자.
야, 마실 나가자.
몸풀러 안 가?
마실 나가야지.
몬스터즈와 함께하는 댄스 타임! 자, 몬스터즈와 함께하는 댄스 타임! 함께하는 댄스 타임! 여러분들 자리에 일어나서 열심히 댄스를 보여주실 분께는 자, 우리 몬스터즈 굿즈 패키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마실 나가야지.
춤 잘 춘다.
아, 이제 몬스터즈 댄스 타임 현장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야, 대단합니다. <laughs> 이 엉덩이를, 엉덩이를 왜 때리는 거예요?
아, 근데 이거 강력한 웃음 건데.
아, 오나라 씨랑 아, 오나라 씨는 유혹적인 척. 진짜 유혹의 댄스 타임이었네요. 어, 나왔어요!
아, 이거, 이거 안 되는데.
정말 부끄러워요.
야, 이.
나만 못 겠다, 나만 못 겠어.
아, 나 미치겠다.
야, 어디 앉아 있는데 지금?
돌아버리겠다, 돌아버리겠어. 아, 아,
웃기네. 어디 있는데 지금? 어디 앉아 있는데?
몰라, 몰라.
민정이
최고다. 야, 연예계 데뷔시키라. 와, 돌아보겠네, 진짜.